그게 순천고 서술형 삼 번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삼 번 문제가 어떤 문제였냐면 두 개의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두 개의 집합 x다라고 하면 육 이하의 자연수야. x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y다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지금 돼 있냐면은 마이너스 팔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땡땡땡땡 뭐가 돼요? 칠, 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키는 뭐한다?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어, 첫 번째 가를 봤더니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더 작아버리면 뭐한다? 이 엑스 원에 대응되는 y의 값에다 플러스 이를 대입한 값보다 엑스 투에 대응되는 y의 값이 크거나 같다 이다 라는 조건이고, 나를 봐보면 f 얼마가 돼? 육은 에프 삼 더하기 얼마? 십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제를 좀 풀어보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 문제가 처음 딱 보면 되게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거 되게 좀 망설여지는 문제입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x가 뭐가 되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어요.
삼, 사, 오, 육.
어, y다라고 하는 걸 봐보면 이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사, 삼, 이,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돼 있다고요. 칠, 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뭐라고 좀 돼 있냐면은 이게 지금 에프 삼에다 십을 더하면 에프 육, 이게 이제 굉장히 큰 어떤 조건이죠. 그러니까 삼에 대응되는 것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봐보세요. 일에 대응된다, 이에 대응되는 것은 일에 대응되는 것보다 최소한 어때야 돼? 이보다는 더 큰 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최소 이거에 대응되면 얘는 이거에 대응되고 얘는 최소 여기에 대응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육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에다 더하기 얼마? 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요? 최소한 육에 대응이 돼야 돼요. 뭐가? 에프 육이 육에 대응이 돼야 돼요. 이게 최소한의 어떤 값이에요. 뭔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에 대응되는 것은 당연히 뭐가 되냐면 사에 대응되는 건 최소한 여기가 되겠죠.
이해돼요? 오에 대응되는 건 최소한 뭐가 돼요? 영이 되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자, 사에 대응되는 것은 이렇게 되니까, 어, 이제 오에 대응되는 것은 뭐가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셋, 넷, 다섯, 여섯은요?
아니죠. 이게 이, 이 조건을 만족을 항상 해야 되니까 최소한 이보다 작은 쪽에까지 대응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대응이 된다면, 이건 이제 최소한의 값인데, 이렇게 대응이 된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에 대응되는 것이 만약에 뭐에 대응된다면? 마이너스 일에 대응된다면, 이게 이제 계속 이게 이제 이것이 이 위에 거하고 이것은 정해지면 사하고 오에 따라 계속 이제 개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여기에 대응되면 뭐가 돼? 하나, 둘, 셋, 넷, 네 개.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요? 여기 이게 만약에 영에 갔다. 그럼 뭐가 돼? 하나, 둘, 셋, 세 개. 이해돼요? 그 다음에 이 사가 어디 갔다면, 뭐 이에 갔다, 뭐 이에 갔다면은 여기, 여기, 여기니까 이에 갔다면은 뭐가 돼? 이에 갔다면 일에 갔다면은 여기가 지금 몇 개? 다섯 개, 네 개, 세 개. 여기까지 왔지? 그 다음에 이에 갔다면, 사가 이에 갔다면 뭐가 됐어? 하나인가요? 왜 이렇게 하나가 바로 나오지? 다시 한번 <laughs> 뭐지? 아, 여기 처음에 여기 했구나.
네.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은 세 개가 되고, 여기가 되면은 하나, 둘, 두 개, 하나. 이렇게 지금 나온단 말이죠. 이렇게 나와야 맞고, 사실은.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일이 최소한 이렇게 대응됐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대응될 수 있는 건 딱 정해져 있어요, 이것은. 그 다음에 대응될 수 있는 것은 이게 일이 어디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칠?
마이, 마이너스 얼마? 이, 일이 갈 수 있는 건 딱 정해져 있어요. 아, 너가 생각하는 것은 쌤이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이게 이렇게 대응될 때가 있잖아요. 아, 이걸 일일이 다 해야 될 판이네. 이렇게 대응되면은 여기에 대응되는 게 뭐가 돼요? 여기에 대응되는 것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일 대응되면 맞나요? 어, 이건 아니고 여기까지 대응되면 여기는 뭘로 대응돼요? 여기는 칠로 대응돼요. 칠로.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여기도 이런 게 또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사에 대응되면 또 뭐가 되겠어요? 여기는 사에 대응되면은 마이너스 이에 대응되고 여기는 팔에 또 대응되겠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세 개가 있단 말이죠. 이해돼요? 나 지금 뭘 지금 따진 거지? 이를 제일 위에 고정을 시켜놓고 지금 계속 좀 따져본 거예요. 이를 고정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대응되고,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대응되고 얘가 사가, 아, 삼이 어디에 대응됐을 때? 삼이 세 칸 됐을 때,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대응되면 여기는 바로 뭐가 돼요? 바로 뭐가 돼요?
팔.
팔에 대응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또 나온 것도, 나온 것도 이제 또 오, 사, 삼, 이, 일 이런 경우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더 이렇게 내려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보다 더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다고요. 무조건 이 안에서 직렬끼리 해결이 돼야 돼요. 무조건. 그러면 이제 이거 말고 이제 생각을 뭐 마이너스 이에 대응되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이렇게 대응이 될 수도 있겠죠. 또 무슨 말하는지 이해돼요?
네.
이렇게 대응이 되면 이건 뭐 또 다섯 개. 이 개수를 이걸 따져봐야 돼요. 아, 그럼 내가 혼자서 따져볼 때는 별로 안 나왔거든? 근데 따져보니까 엄청 많이 나오네. 이건 본인이 따져봐야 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본인이 이게 개수를 이게 천천히 따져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떤 규칙이 딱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것을 기준점으로 해서 이게 무한대로 나오는 그런 개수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게 마이너스 삼이 최대한 가봤자 어디? 마이너스 이일 때가 마지막이거든요. 마이너스 이일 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하고 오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은 무조건 오, 사, 삼, 이, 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만 따지면 돼요? 이 놈만 이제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 것만 이제 따져주면 되죠. 어떻게 움직이면 개수가 더 나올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개수를 어떻게 한번, 한번 따져볼까, 그냥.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은 최소한 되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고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사. 일은 마이너스 육.
일단 여기가 세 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하나,
또 두 개가 나오니까 오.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섯 개. 일단 얘가 어디가 됐을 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가 됐을 때는 그렇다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됐을 때를 한번 따져볼게요. 마이너스 삼이 됐을 때.
마이너스 삼이 됐을 때도 여기는 당연히 딱 정해져 있어요. 마이너스 칠이라고.
마이너스 칠,
그러면 이것은 또다시 어떻게 되냐면 이거 아니면 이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그러니까 여기서 또 두 개가 나오네. 어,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세 개가 나오겠네요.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 내가 지금 따지고자 하는 건 뭐지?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삼이 됐을 때 무조건 여기는 칠이 돼야 되고 여기 이 놈이 움직이는 것은 무조건 다섯 개고, 아, 아 다섯 개가 아니라 여기가 뭐였지?
삼이 마이너스 삼일 때.
오, 사, 삼, 이, 일 아니었어? 아까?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이었지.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 놈이 정해지면 이건 항상 정해진다니까? 그러면 이것이 정해지는 방법이 몇 가지냐고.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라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걸 여기가 이렇게 정해지면 얘가 무조건 정해진다니까. 이렇게 이거하고 이것이.
네.
그러면 사하고 오가 정해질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일.
마이너스 일, 오는 일,
그러니까 일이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다섯, 여섯.
다섯 개까지.
육이 있잖아요.
아니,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된다니까 항상.
아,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보다 두, 여기까지 된다니까. 그러니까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얘가 이가 됐을 때 사가 되고 삼이 되고, 그러니까 오, 사, 삼, 이, 일이 항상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계산의 결과, 이것의 계산의 결과가 항상 오, 사, 삼, 이, 일이라고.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게 이가 됐을 때, 마이너스 이가 됐을 때 얘가 마이너스 팔이 되고 역시 오, 사, 삼, 이, 일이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거 이것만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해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
네.
오, 사, 삼, 이, 일. 이런 것이 이제 몇 개가 있을 수 있을 것인가? 오, 사, 삼, 이, 일이 몇 개가 있을 수 있을 것인가? 이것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는 이렇게 되면 얘가 하나, 둘, 셋.
육, 오, 삼, 셋.
일단 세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돼 있으면 마이너스 칠이면 이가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면 또 일이 되고, 이렇게 지금 됐겠지.
마이너스 칠일 때, 이, 일.
마이너스 이가 됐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또 뭐일 때? 마이너스 삼이 됐을 때가 있단 말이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이 될 때. 그래봤자 이게 오, 사, 삼, 이, 일이 항상 나온다니까, 이 새끼들은. 그러니까 이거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온가를 여기다 계속 우리가 이제 플러스만 해주면 되는 거야. 여, 여기에다 계속 플러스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삼이 돼버리면 이렇게 되고 두 개.
여기는 못 보는 두 개, 한 개가 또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면 마이너스 사가 되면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하나가 또 나오는 거지.
사, 마이너스 사일 때 하나,
이거 말고는 이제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은 이게 육, 삼, 일 이것이 십이 돼.
육, 삼, 일, 십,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오, 사, 삼, 이, 일을 더해주면 된다. 이게 뭐가 되냐면은 뭐가 되지?
십오.
십오가 되니 정답 백오십 개가 답이 되지. 그러니까 이걸 잘 알아서 세주면 돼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규칙인가를 본인이, 아, 이게 본인이 평상시에 이걸 좀 해봤어야 이게, 이게 되는 것이지, 안 해보잖아요. 그러면 시험, 시험이, 시험지를 딱 받고 나서 이게 되냐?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알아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됐습니까?
네, 아, 근데 저 학교에서 단원평가를 봤거든요.
예.
근데 저번에 저희가 풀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미친 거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뭐하러 하냐고.
아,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봐봐요.
예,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 이렇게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여기 막 이가 되는 x는 k, 그 k의 모든 값을 구하래요.
예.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칠, 그리고 여기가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사고 그리고 k는 영보다 크고 팔보다 작아요. x는 k 이렇게.
아니, 뭔, 뭔 내용인지는 알아요. 여기가 그래서 답이 이하고 오가 뭐 답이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여기 안쪽에 있는 건 이하고 오고, 이쪽에 뭐가 있고, 이쪽에 뭐가 있고.
뭐,
이게 어떤 문제냐면은, 이게 어디서 나왔죠?
어, 모르겠어요.
시험지, 시험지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시험지?
아, 시험지, 숭고 시험지에 나왔어요. 내가 가져볼게요. 이 문제예요. 이게 십구 번 문제예요. 십구 번 문제. 아닌데? 이 문제 말고. 이건 넓이잖아요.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교가 이 새끼야. 안 가르쳐주지. 그게 어디에서 나왔죠? 그게 센에서 나왔던 문제집인가? 센에서 나와,
뭔가 센, 센인 것 같기도 하고.
센의 문제집이었겠죠? 센의 문제집. 네, 어떤 문제인지는 지금 알, 아는 것 같긴 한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너가 지금 센씨를 좀 다 했다고 지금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우선 그냥 훑, 훑어보기만 했다. 한 번씩.
이거네요. 오백십팔 번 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는 삼이네요.
음, 이거 문제 풀어줄게요. 오백십삼 번 문제 이 문제거든요. 오백십팔 번. 아, 되게 쉬운 문제예요. 본인이 지금 어렵게 생각해서 어려운 거예요. 아, 이게 오백십팔 번 문제거든요. x는 k가 있고 y는 로그 이게 뭐가 되냐면 이의 x가 있고 y는 마이너스 로그 얼마 돼? 이의 육 마이너스 x가 있고 여기에 k다라고 하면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아요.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 돼? 삼이 되도록 하는 k의 값을 곱을 구하시오. 문제 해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clears throat> 자, 로그 문제를 풀 때 뭐가 중요하냐면 점근선이 중요해요.
점근선?
점근선은 항상 얘가 영인 게 바로 점근선이에요. 그래서 x는 영이다라고 하는 게 점근선이란 말이에요. x는 영이다라는 것은 바로 y축이 되죠. 그러면 이것의 그림은 어떤 그림이 되냐? 그림은 이런 그림이 돼요. 여기가 지금 뭐가 되냐? 일이 돼요. 일. 그러면 이 놈도 역시 점근선은 x는 육, x는 육이다라고 하는 게 이렇게 점근선이 돼요. 쉽게 말하면 이게 육이다라는 게 점근선이 돼요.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그림이냐면 원래 y는 마이너스 로그 얼마 대 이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원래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육이라는 이런 놈이 돼요.
x 마이너스
그러니까 원래는 이 그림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에 마이너스 x야. 그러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그림이 이렇게 된 거야.
원점 대칭.
이렇게 그래. 여기는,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것을 x축 얼마만큼? 육만큼 이동한 거니까 여기는 오로, 오로 가는 거야.
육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오.
오. 여기가 오로 가고 정선이 그 다음에 x는 육이 이게 정선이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림이 되는 거야. 그림이 어떻게 된다고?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이런. 이런 그림이 돼요. 내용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이런 어떤 그림이 돼요. 그래서 얘가 지금 오가 된다 이런 말의 뜻이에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봐요. x는 k다라고 하는 건 이제 이런 어떤 직선을 그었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뭐가 되지만은 삼이 되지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어도 뭐가 된다는 소리니?
삼.
이 길이가 삼이 된다라는 소리야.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러면 이 놈의, 이 놈의 식이 어떤 식이 돼? 이 놈의 식이. 이 놈의 식이 어떤 식이야?
로그는 로그 이의 x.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바로 이 식을 뺀 이 길이가 바로 삼이 된다.
아.
그럼 두 개를 빼기를 한번 해줘봐. 빼기를.
마이너스 플러스 원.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냐면 로, 로그 얼마 돼? 이엑스 더하기 로그 얼마 돼? 이에 육 마이너스 x. 이게 바로 뭐가 돼? 삼이 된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로그 얼마 돼? 이에 뭐가 돼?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얼마? 육 엑스. 이것이 로그 얼마 돼? 이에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돼? 육 엑스 더하기 얼마? 팔은 영. 그래서 이, 사, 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x가 여기는 뭐가 되냐고 이가 되고 여기는 x는 사가 된다 이런 소리야.
사.
내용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 다음에 이게 말고 더 있다니까?
가해쪽.
그래, 바로 여기하고 여기 사이, 이하고 여기 사이에는
접점 외. 그럼 그 순서를 바꿔서 그냥 빼주면.
그렇지. 그러니까 이 놈에서, 이 놈에서, 그러니까 이 놈에서, 이 놈이 누구냐? 이 놈이, 이 놈이 누구야? 이 놈이 누구야? 얘야, 얘.
네.
이 놈에서 여기를 뺐더니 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가 지금 뭐가 돼? 이 거리가 삼이 된다. 뭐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가, 이 거리가 이 놈의 그림에서 이 놈의 그림을 뺀 이 놈의 거리가 삼이 된다. 이런 소리야. 그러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로그 얼마 돼? 이에 육 마이너스 x 빼기 로그 얼마 돼? 이 엑스. 이것이 바로 삼이 된다. 이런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 갖다 대입해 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팔분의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뭐가 돼? 똑같이 이거 이것이 뭐가 되냐면 똑같이 플러스가 돼요. 그래서 로그 얼마가 돼? 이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이것이 로그 얼마가 돼? 이의 팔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얘를 이쪽으로 이동해주면 뭐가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분의 일은 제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원래 이것의 근을 모두 구하라 그랬으면 구해주면 돼요. 근데 이건 못 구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말이 나와 있냐면 그런 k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를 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돼? 팔분의 일 되는.
팔 분, 아.
그래서 엑스 삼, 엑스 사의 곱이 팔분의 일이 된다. 아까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는 또 팔이 됐잖아요. 여기는 팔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 곱하기 해주면 답은 일이 된다 이런 소리예요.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 근데, 아까 팔이 나왔, 나왔거든요, 거기?
어.
제가 막 알파 플러스 베타 막 했는데, 고, 그 알파 베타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답을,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해주면 돼, 사실은. 근의 공식을 쓰면 돼요. 의 위에서는 인수분해를 하면 되고. 무슨 말 하는지 이해돼요?
그래서 답을 제가 어떻게 썼냐면,
창조를 또 하셨구나. 수학을 어떻게 창조를 할 생각을 하지 맨날?
아,
뭔가를, 뭔가를 좀 이유 있게 해야 되는데 혼자서 뭔 망상을 해, 망상. 그래가지고 막, 예, 창조를 해서 답을 써버려요.
아, 네, 됐어요.
됐어요? 아니, 생각을 좀 정리 좀 하시라고. 이제 시험도 가까워오는데 아직도 생각이 중구, 중구난방이면 어떻게 합니까?
네,
이판 사판 막 뭐 갈팡질팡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내일까지 먼저 풀어보십시오.
네.